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골프는 그저 부자들의 스포츠였습니다. 돈 많고 나이든 할아버지들이 저녁에 술 먹으러 가기 전 오전에 할 것 없으니 운동도 하고 예쁜 캐디도 만나서 자기 자랑도 할 겸 가는 것이었죠. 하지만 요즘은 누구나 다 골프 치겠다고 난리인데요. 다들 골프장 불륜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뻔한 이야기가 아니라 골프를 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음란하고 음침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골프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멋진 오라버니들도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골프라는 멋진 스포츠 자체를 비하할 의도는 전혀 없어요. 여기에 어떻게든 엮이려는 뱀 같은 여자들의 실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는 것이니 오해하는 오라버니가 없기를 바랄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이야기는 어떻게든 남자에게 붙으려는 여자의 이야기예요. 골프가 많이 대중화되었다고 하지만 일반 중소기업이나 사회초년생이 매주 치러 다니기는 꽤 많이 부담스러운 금액이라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 우선 그린피라는 골프장 코스 사용료는 갈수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린피는 당연히 인당 계산인데 주중에는 이십만 원 선이고 주말에는 삼십만 원까지도 합니다. 비싼 데가 아니라 평균적인 가격을 이야기해요. 게다가 카트비는 십만 원 정도고 캐디피는 또 십오만 원 정도죠. 그러면 한 팀을 보면 한 명당 최소 수십만 원을 쓰는 거예요. 캐디피를 제외하고 캐디에게 주는 팁이나 클럽하우스에서 먹는 음식값을 포함하면 일반 직장인이 다니기에는 쉽지 않죠. 그래서 모르는 남녀가 서로 팀을 구해서 라운딩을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이어주는 어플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문제는 여기서 등장합니다. 아는 지인으로 해서 네 명 짝을 짓기가 쉽지 않으니 부킹을 해주는 어플을 쓰는데요. 여자 두 명과 남자 두 명 이렇게 부킹을 해서 짝을 짓습니다. 아무리 골프가 대중화가 됐어도 아직은 확실히 남자가 많이들 치는데요. 여자들이 팀을 구한다는 글을 올리면 남자들이 정말 개떼같이 달려듭니다. 여자들은 거기서도 여왕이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매칭이 되면 그날 만나서 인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같이 라운딩을 돕니다. 보통은 부킹이 되면 남자들이 여자의 캐디피, 카트비, 그리고 그린피까지 싹 다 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들은 그저 이쁜 골프웨어 입고 나가서 남자들이랑 같이 웃고 떠들면서 기분 맞춰주면 되는 거죠. 심하면 골프웨어까지도 렌탈샵에서 빌려서 오기도 한답니다. 아무튼 그 여자들이 입는 주름 치마가 왜 이렇게 이쁜지 남자들이 눈이 뒤집힙니다. 또 이런 기회는 골프 치러 오는 유부남들에게 절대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집에 밤늦게 들어간다고 하면 너무 대놓고 의심을 사는데 동창들이랑 혹은 거래처 사람들이랑 친목 겸 라운딩 간다고 하면 그걸 막기도 또 어렵거든요.
유부남들에게는 최고의 빌미이자 기회입니다. 보통 이렇게 남자가 자기 돈까지 내주고 픽업하고 데려다주고를 하는데 여자들도 다 생각을 하고 나갑니다. 자기들의 돈을 다 내주는 남자들을 위해 어느 정도 기쁘게 해줘야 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라운딩 끝나고 넷이 같이 조용한 데 가서 저녁 겸 반주 한 잔씩 하면서 자리를 바꿔 앉고 짝을 짓게 돼요. 마음 맞으면 이때부터 말도 놓고 오빠 동생 하면서 그 다음부터 같이 계속 다니는 거죠. 정말 남자들이 여자가 마음에 들고 내가 돈이 많다고 하면 스폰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골프 치지 말고 이제 잠자리까지 가자는 거죠. 이런데 다니는 여자도 조건만 맞으면 거절할 이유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보면 이런 여자들은 가진 것은 하나도 없지만 어떻게든 그런 고급 생활을 유지하고 싶고 또 그걸 채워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하기 때문이죠. 또 상대가 유부남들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계속 연락할 필요도 없고 깔끔한 관계니 남자가 조금만 괜찮으면 여자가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첫 만남부터 스폰을 제안하는 남자는 별로 없습니다. 다만 저녁까지 먹이고 집에 데려다 주거나 여자에게 기름값 명분으로 몇십만 원 용돈까지 쥐어주는 거죠. 주위에 보니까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여자 얼굴이 진짜 예쁘다? 그럼 그냥 저녁만 같이 먹고 왔는데 이백만 원 받고 온 동생도 봤어요. 그 친구는 뭐 스킨십을 하거나 음담패설을 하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깔끔하게 돌아왔다는데 말이죠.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우리나라 남자들 진짜 돈이 많은 건지 착한 건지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아무튼 돈이 많은 남자는 핑계 삼아 그렇게 만난 여자들과 해외 라운딩도 가서 호텔이며 비행기며 전부 다 예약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여자들도 호텔에서 남자들을 위해 즐겁게 해준다고 해요. 문제는 이런 여자들이 남자를 사랑하냐? 장난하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자신의 허영심을 채워줄 수 있으면 되는 거죠. 또 자기 에스엔에스에 라운딩별로 옷 갈아입고 사진 찍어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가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뭐 평범한데 매번 예쁜 옷 입고 골프 치는 사진만 올린다? 그러면 이런 여자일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는 뱀 같은 여자입니다. 여러분, 꽃뱀이라는 말 잘 아시죠? 돈을 목적으로 남자에게 다가가는 여자를 말하죠. 뱀은 물어버리죠? 요즘은 풀뱀이라는 단어가 유행입니다. 풀뱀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 골프장을 무대로 남자 등을 처먹거나 돈을 뜯어내는 여자들을 말해요. 풀뱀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골프는 내기 골프를 많이 합니다. 아까 말한 남녀 이 대이 부킹에서도 발생할 수 있죠. 내기나 하실까요?
해서 시작한 게임에 남자들이 당연히 자기가 이길 줄 알았는데 여자들이 장난이 아닌 거죠. 풀뱀 여자는 자신의 실력을 숨기고 저는 겨우 백타 치는 백순이라니. 남자가 핸디를 잡아주고 내기를 하는데 여자가 너무 잘하는 겁니다. 여자는 조신하게 웃으며 말하죠. 오늘 좀 잘 맞네요? 이때 남자는 문제가 멘탈이 나가버립니다. 자기가 골프에 좀 자신감이 있는데 처음 본 여자에게 지고 있으니 평소보다 더 마음이 급하고 자기가 뭔가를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에 공이 더욱 안 맞는 거죠. 나중에는 승부욕만 올라서 한 홀에 몇십에서 몇백까지 걸리는 거죠. 남자는 시작할 때 네가 치면 얼마나 치냐, 오늘 나한테 큰일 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나중에는 제대로 털리는 거죠. 또 다른 케이스는 요즘 여성 접대부들이 라운딩을 돌며 영업을 하는 거죠. 고가의 옷을 입고 이쁘게 한 여자들이 골프장에서 돌아다니면서 인사도 나누고 게임도 하다가 밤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언니가 하는 강남의 작은 술집이 있다. 그러고 가면 술을 진탕 먹고 보니 술값이 삼백만 원씩 나와 있고 여자들은 사라져 있는 거죠. 골프 연습까지 한 새끼 마담들이 골프장으로 영업을 나오는 것입니다. 정말이지 남자들에게는 이런 말이 있죠. 술이랑 여자 조심해라, 그리고 아래를 잘 놀려라. 아셨죠? 오늘도 오라버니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조금 더 특별한 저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려요. 그리고 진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고 건강하면서 야릇한 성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